안녕, 장난감 친구들의 수빈입니다. 오늘은 하기를 데리고 왔어요. 안녕, 나는 하기예요. 하기가 같이 불량식품을 먹어볼 거예요. 저 불량식품을 별로 그 싫어해요. 그래서 오 점, 오 점, 오 점 내기. 제가 초콜릿이 좋아해서 초콜릿 두 개를 사왔고 한 개는 다른 거 사왔어요. 그럼 다른 것부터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짜잔! 이상한 라면땅. 제가 이따가 쬐깐 먹었거든요. 아주 쬐깐. 동생이 먹여줬어요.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음, 음. 그렇게 좋긴 않고요. 먹을만 해요. 이 점 주겠습니다. 두 번째. 이게 있어요. 반을 조금만 나눠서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네요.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초콜릿이 들어있는데 정말 맛있네요. 두 번째, 아니 세 번째네요. 이거는 삼 점을 주겠어요. 마지막으로 초콜릿. 이걸 먹어볼 건데요. 따먹어볼게요. 우선 따먹을 게 없으니까. 음. 음, 이렇게 떠서 먹어볼게요. 안 되겠어요. 이러면은 진짜 맛을 모르겠어요. 가위를 갖고 올게요. 뿅! 드디어 가위를 찾았습니다. 자, 가위 여기 있고요. 여기, 여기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줬어요. 이렇게. 이제 이걸로 먹어볼게요. 이게 수저처럼 만들려면 이렇게 한번 구부렸다가 잠깐만 펴주면 이렇게 스푼처럼 돼요. 이걸로 떠먹어볼게요. 오, 역시 잘 돼요. 이거요, 이렇게. 음, 맛있어요. 이건 너무 느끼해요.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네. 음. 자, 오늘의 일 번은 이거고요. 이 번은 이거, 삼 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불량식품으로 돌아올게요.